스가랴서 십사 장 십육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한 주 동안 어떠한 삶을 보내셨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슬펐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어, 사랑하는 와이프가 아기를 데리고 친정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슬펐습니다. 하, 어떻게 이 슬픔을 달랠까? 너무 슬프고 우울해서 어떻게 하면 이 외로움을 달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좀 많은 시간을 들여서 예, 밀린 책들도 좀 보고 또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달랠까 유튜브를 검색하면서 이 마음을 달래볼까 싶기도 하고 또 넷플릭스에 뭔가 재밌는 게 없는가 또 검색도 해보고 예, 한 주 동안 많이 좀 슬펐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결혼을 하고 나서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보냈던 적이 극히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의 시선도 느껴지지 않고 정말 오롯이 혼자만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도 혹시 이럴 때가 있으시진 않으십니까? 집에 혼자 계실 때, 또 혼자 차에 있거나 또 뭐 혼자 화장실에 있던, 있을 때라든지, 즉 아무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을 때, 아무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을 그때에 성도님들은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나요? 우리의 신앙은요, 이럴 때에 잘 드러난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신앙이 타인의 시선이 느껴질 때에는 거룩해 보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시선이 느껴질 때에는 거룩해 보이려는 이 마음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잘 드러나지 않게 됩니다. 마치 가면을 쓴 것처럼 말입니다. 친구들이 주변에 있을 때, 또 가족이 주변에 있을 때, 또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있는 그때에 거룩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그러한 모든 시선들이 다 사라진 그때, 친구들도 없고 가족들도 없고 또 주변에 성도님들이 없는 그때에 우리의 신앙은요, 오롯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성도님들입니까? 물론 혼자 있을 때 무조건 기도해야 된다, 혼자 있을 때 무조건 찬양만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쉴 땐 쉬어야 합니다. 티비도 보시고 재밌는 인터넷 기사도 찾아보시고 또 자녀들이랑도 신나게 놀아주셔야 됩니다. 예, 쉴 때는 이렇게 편하게 안식하며 쉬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안식이란 단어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안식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안식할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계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쉬고 계신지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혼자 있을 때에 우리들의 모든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정직한지를 여쭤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안식하고 계십니까? 어, 특별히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오늘날의 성전은 더 이상 건물이 아닙니다. 오늘날의 성전은 살아있는 믿음의, 믿음의 성도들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성전답게 살아가고 계셨는지요? 특별히 혼자 있을 때, 아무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은 그때에 성전답게 사셨는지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성전답게 살고 있었는지를 점검할 필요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스가랴서 십사 장은요, 스가랴의 환상으로 기록된 본문입니다. 특별히 이 십사 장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십사 장 오늘 읽은 본문은 이제 온전한 예루살렘, 즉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나라인가라는 것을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한때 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해서 바벨론의 포로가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들이 바벨론에게 나라를 뺏겼, 뺏겼던 것은 정치적으로 또는 뭐 군사적으로 그들이 약해서 나라를 빼앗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쓰셨고 그래 하나님께 불순종한 그 이스라엘을 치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약 칠십 년간 바벨론의 포로가 됩니다.
포로된 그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서 나라를 빼앗겼구나. 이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성전을 다시 재건해야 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야 했습니다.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무너졌지만 다시 순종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일으켜야 했습니다. 불순종으로 인해서 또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순종함으로 재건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 성전의 공사가 온전하게 그리고 한 번에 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즉, 불순종의 상태가 이어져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는 일 장 일에서 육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당신들의 조상들을 본받지 말고 제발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이후의 본문에서 스가랴는 아홉 가지의 환상을 보게 되고 그 환상 가운데에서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후 환상들은 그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칠 장 그리고 팔 장에서 묻게 되는데 백성들의 질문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울음을 그쳐도 됩니까? 스가랴 선지자시여, 우리가 이제 여호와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까? 이제 우리가 울음을 그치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어도 됩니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문을 합니다. 스가랴는 이때 말합니다. 오직 너희가 언약에 신실한 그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스가랴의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제 곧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게 될 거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곧 도래하게 될 건데, 임하게 될 건데 너희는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준비가 되었냐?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고 있느냐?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질문이 저한테 왔을 때 저도 참 부끄러운 것 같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저는 이제 본문을 먼저 묵상하고 말씀을 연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사실 이 본문을 이제 준비하려고 했을 때 감히 내가 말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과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나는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자인가, 합당한 자인가, 하나님의 성전답게 오늘을 살아가고 있었는가라는 질문이 계속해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내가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되고 나 자신에게 스스로 질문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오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오후에 이제 다니엘 기독학교 저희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어, 모든 선생님들 함께 해주시고 또 아이들이 함께해서 예, 분산성도 갔다 오고 또 근처에 있는 체육공원에 가서 이제 축구도 하고 피구도 하고 재밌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차로 이동하지 않습니까? 차로 이동할 때 어, 예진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예진이라는 친구가 저한테 이제 차에서 찬양을 들어도 되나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해서 이제 핸드폰을 빌려달라라고 저한테 말을 했습니다. 기독학교 학칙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미디어 사용 금지라는 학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이 학교에 있는 동안에 이 미디어, 예를 들어 핸드폰이라든지 스마트폰을 이제 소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평생 안 쓴다는 게 아니고 이제 스마트폰을 써야 되고 이제 뭐 또 다양한 미디어 기기를 써야 되는데 그 쓰는 날까지 준비해서 준비해서 이걸 잘 쓰게끔 교육하기 위해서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스마트폰을 금지하고 있는데 이제 차로 이동할 때 찬양을 듣고 싶었나 봅니다. 그래서 저한테 핸드폰을 좀 빌려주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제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꺼이 빌려줬습니다. 어, 그런데 그리고 이제 제 핸드폰으로 이제 유튜브를 틀도록 해줬습니다. 유튜브에서 이거 검색하면 네가 원하는 찬양이 나올 거다 이러면서 핸드폰을 줬습니다. 그런데 순간 오싹했습니다. 왜 오싹했냐면, 아, 내가 혹시 예전에 이상한 걸 검색하진 않았을까? 그렇지 않습니까? 아, 내가 혹시나 내가 진짜 혹시나 내가 저건 정말 떳떳합니다. 정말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하는 마음이 저한테 들었습니다. 혹시 내가 이상한 걸 검색하지 않았을까? 혹시 내가 영상을 잘못 클릭했는데 내가 이 클릭한 이 기록을 보고 이 아이가 상처받고 낙심하지 않을까? 온갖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떳떳했거든요. 진짜 떳떳했는데 뭔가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핸드폰을 이제 내가 제가 다시 받고 검색 기록도 한번 살펴보고 또 영상을 보았던 기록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행히 없었는데, 다행히 없었는데 내 하나님께서, 내가 믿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내 이 유튜브 검색 기록 다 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가 유튜브로 뭘 봤는지를 다 아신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떳떳하게 했을까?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네이버에서 하는 그 작은 검색 하나조차 혹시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러운 짓을 하지 않았을까? 다시 한번 더 제 그 목록이라든지 이런 걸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도 혼자 계실 때 유튜브 자주 보십니까? 아니면 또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문자라든지 이런 건 어떠십니까? 또 인터넷 검색창에서 많은 것들을 검색하셨을 줄로 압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와 모든 것을 동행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데 정말 떳떳한 기록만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전 참 불안했습니다. 이 검색 기록이 내가 사랑하는 연인이라든지 뭐 배우자, 부모님, 친구, 그리고 제 자녀에게, 우리의 자녀에게 이 핸드폰의 검색 기록 오픈하실 수 있으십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혹시 나와 같은 사람은 있지 않을까 하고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키워드를 가지고 유튜브에 몇 가지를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정말 음란하고 패역한 것들이 진짜 많았습니다. 동일한 유튜브를 사용하는데도 어떤 분들은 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말씀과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많은 거룩한 것들을 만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정말 추악하고 더럽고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그런 것들을 많이 만나고 있더라고요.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런 시선이 느껴지지 않을 때, 아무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을 그때에 우리의 참 신앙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런 작은 핸드폰 하나에 정말 우리가 즐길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정말 부끄럽지 않은 것들로만 가득 차 있는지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한 가지 들자면 이렇습니다. 예를 한 가지 들자면 저는 그런 취미가 없는데 꽃꽂이라는 취미를 제가 갖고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내가 꽃꽂이를 하고 있다는 것을 들켰을 때, 이럴 때는 민망할 겁니다. 민망하고 좀 웃기기도 하겠지만 부끄럽진 않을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뭐 범법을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뭐 민망한 것, 부끄러운 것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닙니다. 민망한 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고 추악한 그런 것들이 있다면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번에 그것을 끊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바벨론의 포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이 되었습니다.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세울 수 있다는 기쁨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가득 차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지 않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왔으니 이제는 누릴 것, 이제는 즐길 것만 생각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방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다시 세워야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려 하지 않고 성전을 다시 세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입으로는, 입술로는 사람이 많을 때는, 공동체 안에 있을 때는 예, 하나님 알겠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동체 안에서는 사람이 많을 때는, 사람의 시선이 느껴질 때는 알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혼자 있을 때, 아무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을 때 하나님의 백성처럼 살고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무너진 성전이 있습니까? 더럽혀진 성전이 있습니까? 성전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생각 중 하나가 악한 영은 없다라고 은연중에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의 지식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어, 악한 영이 있구나, 사탄이 있구나, 마귀가 있구나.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은연중에, 은연중에 우리는 악한 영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혼자일 때, 연약할 때 죄를 지어라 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왜 그들이 헌금을 속여서 냈습니까? 공동체 안에서 영광은 받고 싶고 돈을 전부 내기는 아까워서 악한 행동을 합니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너가 성령을 속였다라고 말입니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성전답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본문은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보시길 바랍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많은 이방의 나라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 다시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될 것인데, 이때에는 매번의 초막절 때에 하나님을 경배하러 이곳으로 올 것이다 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즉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예루살렘을 망하게 하려 했던 그 나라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 그때에 모두 다 함께 하나님을 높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에서 십구 절에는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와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나라들에게는 결코 비를 내리지 않을 것임을, 즉 은혜를 내리지 않을 것임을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 그리고 이십일 절 중반부까지만 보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아멘. 본문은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라고 기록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하필 말방울일까요?
말방울이 어떤 특별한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냥 말방울은 말 그대로 말목에 거는 방울입니다. 말이 어디로 오는지 소리로 알려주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말방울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말방울이 딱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냥 뭐 작은 방울 하나, 뭐 있으나 마나 하는 그런 물건이 바로 말방울일 겁니다. 그런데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러한 물건에도 여호와께 성결이다라고 새겨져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하찮아 보이는, 이게 쓸모가 있을까 싶은 말방울도 하나님 앞에서는 성결한 물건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주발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예배를 위한 그릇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 제물을 여호와의 전에 있는 솥에 삶습니다. 그리고 주발에 올려둡니다. 사실 솥과 주별을, 이 솥과 주발을 비교했을 때 솥은 사실 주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냥 고기를 삶는 도구일 뿐입니다. 하지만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이는, 하찮아 보이는 솥이라고 할지라도 주발처럼 될 것이다, 거룩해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모든 솥, 모든 방울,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든 의미 없는 것들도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때에 모든 것이 성결해지고 모든 것이 거룩해질 것이다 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나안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이 뜻하는 것은 성전을 더럽히는 장사꾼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 성전 청결 사건 때에 예수님께 쫓김받았던 장사꾼 같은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는 모두가 거룩해질 것입니다. 모두가 정결해질 것이고 모두가 성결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 즉 성전을 더럽히는 장사꾼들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스가랴 칠 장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이제 눈물을 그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문합니다. 이 질문에 스가랴는 무엇이라고 대답했습니까? 너희가 준비되는 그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은 택함받은 백성들입니다.
하지만 택함 받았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었어야 했습니다. 맞습니다. 행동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걸맞은 백성들로 살아가야 했었는데 성전을 다시 세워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무너지고 더러워진 성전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것은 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약 시대로 와서는 성전을 더 이상 건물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우리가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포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다시 청소하고 다시 세우고 깨끗하게 했어야 됐는데, 그 더럽고 무너진, 무너진 성전을 다시 깨끗하게 했어야 했는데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우리의 성전은 지금 어떠합니까? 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무너진 부분이 있습니까? 더러워진 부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깨끗하게 해야죠. 다시 한번 더 세워야죠. 혼자 있는 그때에 우리의 인생은 흔들리지 않습니까? 악한 영에 의해 흔들리진 않습니까? 성전을 다시 세우셔야 합니다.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그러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결하셔야 합니다. 깨끗하고 거룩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깨끗하시니까 우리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고 깨끗함을 닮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핸드폰으로 죄를 짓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핸드폰에다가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붙여두시기 바랍니다. 컴퓨터나 노트북으로 죄를 짓고 있지는 않습니까? 컴퓨터 모니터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붙여두시기 바랍니다. 혹시 집 안에서 범죄하는 장소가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혹시 범죄하는 장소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곳에다가 여호와께 성, 성결이라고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집 입구에 붙이셔도 되고 어디든 좋습니다. 또 뭐 돈으로 죄를 지으십니까? 괜찮습니다. 여호와께 성결이라 붙이시고 다시 한 번 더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이성으로, 명예로, 입술로 죄를 짓습니까? 여호와께 성결해야 함을 기억하시고 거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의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성도님들의 모든 검색 기록, 유튜브 구독 현황, 뭐 넷플릭스 봤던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추악한 것을 살아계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 성결하셔야 합니다. 진짜 저도 너무 부끄럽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 살았나? 내가 여호와께 성결하며 잘 살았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의 인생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호와께 성결하셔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모든민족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성전답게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걸맞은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성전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셔야 합니다. 거룩하셔야 하고 깨끗하셔야 합니다. 앞에 있는 저부터 그렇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종려주일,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절이 있는 그런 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한 주간 성결하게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고 깨끗함을 닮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민족, 모든 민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